시청 전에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. 요즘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통신비상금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? 은행 대출보다 절차가 간단하고요. 신용에 영향이 적다는 이유 때문입니다. 그러나 신청 전에 꼭 알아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. 첫째, 통신점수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통신비상금대출은 통신점수를 기반으로 심사됩니다. 장점은 신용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. 다만 연체가 있다면 승인 확률이 낮아질 수 있어 전문가 상담이 필요하죠. 그럴 땐 댓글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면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보통 최대 200만 원까지 가능하지만요. 통신사 이용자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담을 통해 확인해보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비인가 대출 문자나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. 요즘 해킹 피해, 정보 유출 피해가 많습니다. 따라서 공식 지정업체를 댓글로 확인한 후 진행하시면 편리하겠습니다. 통신 비상금 대출은 빠르고 편리한 비상금 마련 수단이죠. 다만 올바른 이용 방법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안전한 인증업체를 통해 현명하게 이용하시면 급한 상황을 말끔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.